응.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생물을 번식시키고 싶은 남자 번식왕입니다. 오늘은 일산 킨텍스에서 진행을 했던 희귀동물 박람회 찍은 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다시피 사람들이 엄청 많았어요. 이번 행사는 입장료가 비쌌다는 말도 있었는데 입장료가 비쌌음에도 이렇게 사람이 많은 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저는 다행히 지금 보시는 이 부스 아더아프 사장님께서 입장 티켓을 주셔가지고 공짜로 들어갈 수 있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얘가 오, 스트라이프랑 달라요.
스트라이프랑 다른 거예요? 아, 이런 게 맞아요.
예쁜 애들 뚜껑 좀 열어주시면 안 돼요?
아, 예, 그럼요, 그럼요.
<laughs>
어디 이렇게 보여드리면 되나요?
그러게요.
꼭 깨끗하게 까지네.
또 다른 예쁜 애
이거 살기 온 것 같은데?
아, 예.
12월에 제가 이제 11월, 12월에 있으면 한 번 더 나가려고.
와, 이렇게 두니까 진짜 너무 예쁜데요?
안돼, 가지마.
너무 예쁜 활발하다.
겁나 활발하네. 이런 애들. 같이. 근데 생일이 좀 달라요. 네.
혹시 얘네 이렇게 금액 차이가 나는 게
네.
아, 암컷 오 펫으로만.
둘 다
얘가 나의
암수에 따라서 좀 가격 차이가 나는 거죠?
오줄 하얀 애인데 얘 지금 훨씬 더 하얘요.
네. 이 친구는 ghost patternless
제 사진 알죠?
네.
het으로 오레오가 들어가 있는 친구예요.
네, 밝은 애. 제가 좋아하는 애들 잘 이런 애들도 지금 오줄
동일했었죠.
네.
네.
이거 얘네는 이제 제가 화오줄.
만드신
네, 화오줄로 브리딩 하려고. 나온 애들이 나오는 거고 행사나 그냥 일반이면 거의 비슷해요. 근데 아마 찾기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아, 거의 비슷해. 평상시 샵 가도 요 정도 금액대.
네네네. 근데 아마 고오페 암컷은 거의 없을 거고요. 다들 데려오질 않아요.
사실 아더아프 이부스 사장님이랑 친분이 있다 보니까 편하게 찍을 수가 있어가지고 분량이 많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patternless 그치? 얘는
조명 아래로 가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레오가 안
<laughs>
<laughs> 예.
들어가면 이렇게 주황색 반다고 해요. 요렇게. 네. 근데 이제 오레오가 들어간 애들은 거의 샘나기로 불러요.
네.
경준님도 탐내시던데요, 이 친구?
아니고 눈 알이.
근데 모르는 사람이 보면 화오도레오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아, 그거는 이제 그냥 피부예요.
오, 그럼 완전, 완전요.
네, 네, 이거는
옆에 있는 친구랑 비교해도 엄청
네.
상황에 따라서 약간 닭살처럼 있었다가 없었다가
하얘. 아, 그래요?
잘생겨서 입하시는 거 아니에요?
네.
꼬리, 얘는 이제 꼬리가 굉장히
그리고 엄청 두꺼워서 그런 것 같아요, 여기가.
귀여우면 상관없다고.
용.
맞아요.
사실 이 일산 행사 전에 광명에도 갔다 왔기 때문에 카메라 배터리도 많이 없고 무엇보다 제 체력이 많이 없어가지고 이 부스 뒤로는 휴대폰 촬영된 영상으로 올리게 됐습니다. 간단한 스케치 영상 느낌으로 찍어왔으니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없어서 못 데려오지.
우와, 뭐야?
제 연락. 저 한 2배 더 커질 거예요.
애가 타고 다녀도 되겠는데요.
타고 다녀도 돼요. 이만해. 등갑만 이만해.
와, 땡크네요.
정말 200살까지 살고 못
200살?
그 다윈 그 사람이 갈라파고스
부스들 돌아다니면서 느낀 건데 제가 크레는 잘 모르지만 제가 보기엔 이거 고퀄 같은데 싶은 애들도 가격이 엄청 저렴해졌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입문자들이 더 다가오기가 좋아진 요즘 같습니다.
영상 찍고 계시네. 유튜브 올라가.
여기 비콘이죠?
호텔 없나? 어, 있네.
용품들도 갈수록 발전하는 게 보이더라고요. 뭐 희한한 게 많아요.
아, <laughs> 얘네는 그냥 팬텀이라고 부르시는 거예요? 사장님이요?
오빠 이런 건 2만 원인가 봐.
근데 얘는 진짜 토치로 구운 것 같다.
맛있겠네요.
<laughs>
여기 그 호텔 어떤 거?
3색깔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탈기는 뭐 어쩔 수가 없네.
어.
또 탈피가 꽉 차 있으면 벗겨주기라도 하는데 머리통이 남아 있어서 보여드리.
아, 걔 안 데려오셨네.
근데 어떤 취향인지 몰라가지고 이런 애가 좀 이렇게 잘 크는데 이런 다 아래 숨어 있어.
타볼게요.
이게 밑에서 올라오니까 이렇게. 근데 이게 진짜 취향 차이라 모르겠네요, 제가.
아, 여기 있네.
보고 싶은 거 있으면 애들한테 열어달라 하세요. 네, 열어드릴게요.
많이 나갔어. 네, 거의 다 나갔네요.
아, 저런 뽑기는.
협동.
이쪽 부스는 크레 용품을 좀 힙하면서도 세련되게 디자인을 잘 하셔가지고 좀 많이 담아봤습니다.
너 새끼밖에 못 쓸 것 같아?
그거요.
상태 조금 애매하네.
저희 이게 정상 제품이고.
지생원 찍찍이들. 이거 새끼죠, 새끼.
예, 다 큰 거야, 다 큰 거.
이게 다 큰 거예요. 이게 다 큰 거 아니에요.
큰 차이 없네.
아, 내가 뭐 그러네.
모프는 80만 원씩 하는 거라니.
고생이 많네. 물고기.
민규야, 라온아 여기 기대지 마.
이렇게 저의 킨텍스 방문기가 끝이 났습니다. 엄청 넓고 사람도 엄청 많고 해서 체력만 많았으면 조금 더 자세히 둘러보고 영상도 많이 찍어왔을 건데 포럼에서 힘을 다 빼기도 했고 제 버스 시간도 다 돼가지고 빨리 가야 됐어요.
그니까요.
이렇게 또 영상으로 보니까 아쉽긴 한데 다음 영상은 또 더 재밌을 것 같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다음 포럼 영상에서 봅시다. 안녕!